아니, 멀리서 물었으니까.
예, 아까 전에도 한 90m 전방에서 물었다가 돌아놓더라고, 한번.
아유,
이 짧은 거네?
똑같은 거예요, 길이. 예. 근데 밑에가 손잡이가 두꺼운 건 여기 넣다 뺐다 힘들으니까.
꾹꾹하네.
그래, 씨알이 잘하네, 잘해. 큰 실이 아니. 상사령, 상사. 멀리서 멀리서 그러지.
자, 7월 1일에 첫 참돔입니다.
제가 2호 때는 3호 때 되고. 50은 넘어가겠는데요.
잘해요?
지금 여름 시즌이라, 예, 싸나워졌어요, 지금.
아, 50은 되고 있네.
예.
축하드립니다.
날라가.